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지우씨와 함께 마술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카드 가지고 마술을 한번 할 겁니다. 정말 간단한 겁니다. 첫 번째 카드입니다. 잘 기억하고 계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첫 번째 카드는 여기다 딱 둘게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카드입니다. 두 번째 카드는 이 카드. 네, 이 카드는 여기에다 내려놓을게요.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기억합니다.
여기는요?
여기도 기억합니다.
어, 그럼 좀 어렵게 해보죠. 아, 이제는 좀 어렵죠.
어려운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카드에 손도 대지 않고 그냥 어, 질문만 할게요.
네.
혹시 여기 있는 카드 어떤 카드인지 기억하세요?
네.
뭐였죠?
케이스피드, 칠하트.
여기는요? 아니죠. 보시면 여기가 칠하트고 여기가 케이스피드라는 거예요.
어,
그죠? 아, 뭐 사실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제가 이번에는 좀 더 편하게 그냥 딱 이렇게 바로 내려놓을게요. 여기 혹시 먼저 기억하세요?
칠하트, 케이스피드.
여기는요? 아, 아니죠. 보시면 이 이민수님이랑 이상무님이죠. 예, 축하합니다. 류카 렉쳐쇼 후기 이벤트에 당첨되신 두 분은 바로 이상무님, 이상무님과 이민수님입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후기를 남겨주셨는데 사실 이제 생각 같아서는 모두에게 이제 선물을 드리고 싶은데 저희가 이제 뭐 준비해 놓은 상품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네, 이상무님과 이민수님께 전에 말씀드린 아이폰 케이스 겸 이제 카드인 월렛을 할 수 있는 지갑을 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짝짝짝짝.